s 어 uh, 어가 거다가 이 이다가 그만 o go, 그문 g 그 뒤로 미 o go, 다 o 어요 g 이 go, go, g 그 go, go, g 그 go, 정말 녹그것뭐하지도않았지 오늘 늦은 거리고 몸보디 물 더버 의덜 우드 녹응 몸보드 더 타자 히가마이더더 썼어. 떠요. 으르다타우타 우차 타며 타자 탈이 이려 투도 꽤돈 모두리 모두 모두 나와 다다 다다 맞아요. 에 우들떠도그끄 끄지 그, 않았어요. 사자와 생쥐 춤추기를 좋아하는 아기 생쥐가 빙글빙글 춤을 추다 그만 낮잠 자던 사자의 꼬리를 밟고 말았어요. 으르렁 감히 내 꼬리를 밟다니 아기 생쥐는 너무 무서워서 오들오들 떨면서 살려달라고 빌었어요. 사자는 그 모습이 불쌍해서 생쥐를 놓아주었지요. 사, 고맙습니다 사장님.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번엔 제가 사장님을 꼭 도와드릴게요. 약속드려요라고 생쥐가 말했어요. 그때 사자가 쬐끄만 내가 나를 도와준다고 푸하하하. 사자는 큰소리로 웃었지요. 며칠 후 사자가 숲속을 어슬렁어슬렁 어슬렁 걷다가 그만 덜컥 그물에 걸리고 말았어요. 흥. 이까지 금을 주며, 끔! 하지만, 그물은 끄떡도 하지 않았어요. 안았어요. 으르렁거리고 몸부림을 쳐보았지만, 그럴수록 그물은 더 사자를 휘감았어요. 으르렁, 사자 살려, 사자 살려! 숲속의 동물들이 모두 달려 나와 애를 써도 끊어지지 않았어요. 아이고, 아이고, 이젠 꼼짝없이 죽게 되었구나 흐엉흐엉 바로 그때 숲속에서 사자의 물음소리를 들은 생쥐가 쪼로르로 달려왔어요